안녕하세요. 추세추종TV입니다. 12월 5일 월요일 금일 상승한 종목들 중에서 향후에 상승 여력이 크고 상승이 지속될 만한 상승 추세 종목 22개 종목을 정리했습니다. 재무적으로도 실적이 양호한 종목들 위주로 선별했으니까요. 일단은 시작 화면을 캡처하시고 바로 설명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환율 흐름을 좀 볼 건데요. 오늘 의미 있는 환율 흐름이 나왔죠. 환율이 오늘 7.3원 내리면서 1290원대에 마무리가 됐습니다. 종가상으로 완전히 1200원대에 들어선 건데요. 일봉상으로 봤을 때도 하락, 반등, 하락의 완전한 하락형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주봉상으로 봐도 다시 상승하려는 노력을 했으나 주저앉는 완연한 하락 트렌드로 전환됐고요. 월봉상으로 봐도 이 장대 양봉을 다 잡아먹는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환율이 안정되는 거, 하향 안정된다는 거는 외국인의 수급이 좋아지고 국내 증시는 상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아쉽게도 오늘 주식은 좀 조정을 보였죠. 향후의 흐름이 어떻게 될지 환율 흐름과 같이 좀 살펴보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환율 흐름은 양호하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고요. 바로 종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SCM 생명과학이 연이틀 상한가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췌장염 치료제 관련해서 긍정적인 임상 내용들이 나오면서 연이틀 상한가를 갔는데 거래대금이 100억대로 좀 작네요. 거래대금이 좀 작은 거는 아쉬운 부분이지만 시가총액 1100억이고 이틀 연속으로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조금 관심을 가지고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SCM 생명과학의 분봉인데요. 그 SCM 생명과학의 거래대금이 적은 이유는 이렇게 장 초반에 바로 상한가로 직행을 해버렸기 때문에 거래대금이 적은 거여서 거래대금이 적은 게 단점이 아니라 오히려 장점이 될 수도 있는 좀 기대감을 갖게 하는 종목인데, 당연히 따라 붙으면 안 되고 그냥 관찰하는 정도로 일단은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특이 종목으로 정리해 드린 거고요. 마찬가지로 특이한 종목이 파나진이라는 종목인데 바이오 소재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근데 이 회사의 유통 비율이 87%다 보니까 대주주 비율이 13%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소액 주주하고 경영권 분쟁 내용들이 부각이 됐는데, 그게 무슨 피인수도 아니고 소액 주주하고 표대결하는 걸 가지고 이렇게까지 상승을 할 수 있을까요? 시가총액 1,700억이고 1년에 버는 돈은 고작 한 20억 정도밖에 안 되는, 또 매출이 전년도보다도 또 감소하는 회사인데, 이런 종목을 좀 주의하시고 더 오르면 그냥 오르는가 보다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면에 좀 관심 있게 볼만한 종목은 프롬바이오입니다. 건강보조식품으로 이병헌 씨를 모델로 해가지고 광고도 많이 나오죠. 근데 최근에는 뭐 탈모 치료 관련된 특허 이런 것들이 부각이 되면서 거래대금을 크게 이날 500억, 그 다음에 10월 25일 날 900억 거래대금을 빵빵 터트리고 21선을 지키면서 안착하는 모습으로 오늘 마감이 되었는데요. 거래대금 두 개 터지고 그 이후에 거래가 없이 조용한 상태인데, 주봉 흐름을 봐도 바닥권에서 이제 이평선이 모이면서 올라가는 모습이기 때문에 뭔가 좀 이를 도모하는 그런 느낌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향후 흐름을 좀 관심 있게 보시고 이런 매집 이후에 어떤 긍정적인 흐름이 나오는지 지켜볼 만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찐 그 실적주인데요. 파마리서치입니다. 뭐 필러 관련된 종목으로 매출이 계속 성장하는 성장세가 굉장히 좋은데요. 시가총액은 6,970억인데 어쨌든 매출이 작년 20년에 1,100억, 그 다음에 작년에 1,500억, 1,900억, 2,300억, 2,500억 가면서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도 계속 성장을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파마리서치, 오늘 뭐 거래대금이 많이 나오는 종목도 아니고 그렇게 막 슈팅을 하는 종목은 아니지만 크게 올랐다가 조정을 받고 다시 20주선 위로 올라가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기술적 흐름으로 봐도 이게 주봉상의 흐름이 이런 것들이 빠져나가고 이런 애들이 들어오면서 향후에 더 주봉상으로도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고, 일봉상으로 봐도 61선이 돌아서는 흐름 자체는 전체적인 분위기는 좀 우호적으로 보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제가 이날도 한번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11월 29일 날 거래대금이 460억 나왔을 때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 이 셀루메드라는 종목은 셀이 들어가니까 당연히 바이오 의료기기, 바이오로직스, 그 다음에 이런 쪽 고분자 무릎 연골, 인공관절, 약간 이런 바이오 쪽인데, 이 회사가 2차전지를 진출한다는 내용으로 크게 상승을 했고, 오늘도 2차전지 기술을 뭐 획득했다는 내용으로 올랐는데, 정말 2, 3년 전만 해도 뜬금없는 뭐 회사들이 다 바이오 진출한다고 해가지고 해먹고 해먹고 한 일이 많은데, 이제는 바이오 회사가 2차전지 한다고 해먹는 일까지 생긴다. 정말 정말 웃지 못할 만한 이게 코미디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만큼 2차전지 섹터가 핫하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도 있겠죠. 그냥 이 종목이 좋다는 건 아니고 이런 정말 코미디 같은 일도 있다는 걸 한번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가져왔고요. 그 다음은 이제 화장품 섹터로 넘어가는데요. 요즘 화장품 섹터들이 많이 올라요. 지금 뭐 코스맥스도 오르고 CNC 인터내셔널, 아모레 뭐 이런 종목들이 많이 오르는데, 그 중에서 이제 세화 PNC는 이제 헤어 관련 제품들을 만드는 회사인데 중국의 봉쇄 완화 기대감으로 오늘 상한가를 갔네요. 거래대금은 350억, 시가총액은 616억, 그 다음에 유통비율은 70%, 그러니까 한 400억 정도 유통되는 종목인데 오늘 350억 강하게 거래대금이 나오면서 전고점을 가볍게 뚫었고요. 실적은 연간 한 50억 정도 흑자가 나는 그런 회사이고, 이 종목도 나름 좀 끼가 있는 종목이고요. 많이 올랐다가 지금 얼마까지 갔었죠? 2,700원, 2,800원, 그 전에 3,000원대까지 갔다가 지금 1,000원 이하로 떨어졌다가 오늘 장대 양봉 솟으면서 1,500원 정도 왔는데요. 실적이 크게 기대가 되는 다기보다는 이 종목도 나름 좀 끼가 있는 종목이고, 이렇게 주구장창 내리다가 바닥권에서 이렇게 장대 양봉 상한가 종목들은 우리가 반드시 좀 눈여겨봐야 된다. 이게 갑자기 뭐 개인들이 사갖고 이렇게 오르지는 않았을 거 아닙니까? 바닥권에서 누군가 좀 의지를 가지고 상승을 했고, 거기에 또 일부 뭐 상따라든지 단타 하시는 분들도 참여가 됐겠지만 충분히 관심을 가질 만한 종목이고, 다행히 실체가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완전히 뭐 몇 년 적자나고 이런 회사는 아니라는 거, 약간 재미삼아 볼 만한 종목이 되겠네요. 코리아나도 그렇게 뭐 브랜드가 많더라고요. 코리아나 계열 브랜드가 많은데 그렇게 뭐 눈에 띄는 성과를 보여주거나 하는 회사는 아니고요. 매출도 오히려 뭐 줄어드는, 그러니까 매출이 줄어든다는 거는 그만큼 성장을 못한다는 얘기죠. 사실 영업이익이나 당기순이익은 변화가 있을 수 있지만 매출이 줄어든다는 거는 정말 재미가 없다는 내용인데, 근데 왜 갖고 왔느냐? 단순히 시가총액이 한 1380억 정도 되고요. 그리고 기술적 흐름으로 봤을 때 21선 쌍바닥에 최근에 거래대금이 300억, 오늘은 480억 거래대금이 나왔죠. 유통비율 한 60% 되고요. 그런 기술적 흐름에서 뭔가 이 중소형 중소형 화장품주에 좀 수급이 들어올 수 있는 기대감들이 있고, 오늘 이제 오르면서 이날 음봉, 장대 음봉이 있지만, 이런 전고점을 넘어서는, 종가 기준으로 봤을 땐 전고점을 넘어서는 흐름이기 때문에 좀 유의 깊게 기술적인 측면에서 볼만한 종목입니다. 다음은 의류 섹터인데요. 제가 주말 영상에서도 태평양 물산을 말씀을 드리면서 시가총액이 낮은 데 비해서 실적이 너무 좋다. 특히나 이제 3분기 실적을 보면 당기순이익이 187억이 나왔어요. 이게 오늘 20%가 올라서 시가총액이 1000억이니까 주말에 말씀을 드릴 때는 800억대였단 말이에요. 그러면 시가총액 800억대인데 당기순이익이 200억 나와. 그러면 정말 저평가잖아요. 여러 가지 그 브랜드 의류들을 OEM 하는 회사인데 이런 의류 실적과 환율 효과까지 보이면서 크게 실적이 개선되는, 실적만한 테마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공교롭게 오늘 바로 21%나 날아가 버렸네요. 거래대금은 1240억, 시가총액을 뛰어넘는 거래대금도 나왔고요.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이게 완전히 끝나는 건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왜냐면 이런 실적이 뒷받침이 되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다시 한번 진입을 했을 때 먹을 수 있는 구간은 나온다. 다만 막 올라갈 때 급하게 따라 붙는 건 당연히 지양해야 되겠죠. 그리고 오늘 좀 특징적인 게 이런 패턴의 종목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크게 급등할 때 공구우먼 무상증자로 5배씩 다 해먹고 5배가 넘을 거예요. 5,000원에서 5만원까지 10배 한번 해먹고 뒤풀이, 이런 종목들은 대부분 세력들이 다 팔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뒤풀이를 하기 위해서 올릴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하나, 둘, 세 번째 상승 파동을 보이고 있는데, 다행인 거는 이게 빅사이즈 의류를 김민경 씨가 모델로 입고 빅사이즈 의류를 판매하는 그런 곳인데 실적이 동반이 되는 게 좀 그나마 다행이죠. 시가총액은 2,600억 정도 되는데 작년 실적을 보면 한 100억 정도는 흑자를 내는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그런 점은 괜찮다. 그래서 그 같이 볼만한 게 공구우먼도 그렇고, 실리콘투도 똑같은 패턴이다. 무슨 짠 것도 아니고, 똑같이 한번 해먹고 내렸다가 다시 발동을 거는 무슨 세력 동호회인가? 아무튼 이게 너무나 패턴이 비슷해요. 실리콘투 있고 하나 더 있죠. 영역은 다르지만 실리콘투는 이제 의류 역직구, 우리가 해외 직구 하듯이 해외로 오히려 이런 직구 사이트를 통해서 보내는 그런 역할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의류주이고, 모아데이타까지도 똑같은데 모아데이타가 무슨 세력 동호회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똑같이 얘도 1,800원에서 한 8,000원까지 해먹고 뒤풀이를 하고 있는데 얘가 뒤풀이를 제일 먼저 시작했네요. 강하게 상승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종목들이 또 이런 데 보면 훅훅 떨어지기 때문에 매물 공백들이 있어서 또 올라가려면 쉽게 올라가는 부분들이 있어서 공구우먼, 실리콘투, 모아데이타는 다른 종목이지만 패턴적으로는 충분히 참고할 만하다. 놀랍게도 그런 일들이 많죠. 한번 볼까요? 이게 무슨 진짜 뭐 세력 어떤 뭐 동호회들이 움직이는 건지 다우 데이터를 한번 볼까요? 이 모습과 거래량도 크지 않은데 이 쭉쭉 올라가는 계속 모습과 너무나 똑같아. 흡사하게. 세방이라는 종목은 물류 하역 관련 종목인데 이런 아주 비슷한 패턴을 보여주는 것들이 있어서 그런 것도 일종의 짝짓기 매매가 될 수 있다. 그렇게 한번 보시고요. 호전실업은 거래가 그렇게 많지 않은 종목인데 24억 거래가 나왔습니다. 시가총액은 834억이고요. 근데 이 종목도 보시면 3분기에 어마어마한 성과를 냈죠. 영업이익이 270억, 당기순이익 260억. 초초 대박이죠. 그러니까 뭐 갑자기 일회성으로 당기순이익만 뭐 영업이익은 50억인데 당기순이익이 뭐 300억 나왔다 이런 거는 말이 안 되지만 3분기에 매출도 터졌고 영업이익도 터졌고 당기순이익까지 터졌기 때문에 충분히 주목을 받을 만한 종목이다. 여러 가지 아웃도어 위주의 뭐 언더 아머라든지 뭐 이런 아웃도어 OEM을 하는 회사인데 충분히 많이 내렸고요. 시가총액도 작고 영업이익도 좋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좀 안전하게 충분히 뭐 21선 근처라든지 뭐 5일선과 21선 근처에서 충분히 공략을 해볼 만한 종목이고요. 더 네이처 홀딩스는 더 네이처 홀딩스도 이제 의류 종목이죠. 내셔널 지오그래픽, 예. 내셔널 지오그래픽을 생산하는 더 네이처 홀딩스도 보면은 전고점을 딱 돌파하려고 하는 시점에 와 있기 때문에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더 잘 갈 종목으로 보여지고요. 시가총액 4,500억, 4,600억 정도 되는데 주봉상 흐름도 양호하고요. 올해는 한 900억 정도 버는 걸로 돼 있네요. 그러니까 PER 한 5배 정도이기 때문에 충분히 괜찮은 종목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실적으로 봤을 때는 오히려 호전실업이나 태평양물산 같은 종목이 더 좀 매력이 있어 보이기도 하네요. 시가총액도 낮고. 다음은 AI 관련 종목인데요. 노을이라는 AI 관련해서 진단 검사를 하는 어떤 의료 쪽으로 쓰이는 내용인데, 이 내용들에 대한 매출이 또 좋아질 것으로 기대가 되면서 오늘 거래대금 한 500억 정도 나왔네요. 시가총액은 960억, 유통비율은 52%. 그런 기대감으로 나왔는데 큰 장대 양봉을 쏟으면서 기술적으로 봤을 때도 상당 부분의 어떤 이 하락의 압박을 뚫고 올라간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주봉상으로도 의미 있는 이제 강한 흐름이어서 향후 모습을 좀 지켜보면서 대응을 할 만한 종목이 되겠고요. 다만 이런 AI 관련된 종목은 재무적으로는 사실은 크게 아직은 볼 게 없어서 그런 점은 좀 아쉽다고 할 수가 있고요. 모아데이타도 AI 관련해서 이상을 탐지하는, 물론 아까 이제 패턴적으로는 그렇지만 AI로 이제 시스템 이상 감지 같은 걸 하는 일인데, 얘는 또 돈도 벌어요. 한 1년에 한 2, 30억은 벌면서 가는 회사이고, 그러다 보니까 부채 비율도 낮고 뭐 유보율도 있는 회사여서 힘차게 가고 있는데, 뭐 카카오로부터 시작된 데이터 보안이라든지 데이터 이상 감지 이런 것들, 뭐 데이터 법안 이런 것들은 여전히 살아있는 이슈여서 모아데이타는 여전히 관심권에서 볼만하다. 예를 들어서 이런 자리는 이 갭 하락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이 구간은 매물이 없는 거나 다름이 없어요. 그래서 올라갈라 그러면 또 올라갈 수 있는 여지들도 있고요. 다음은 이제 호텔 레저 쪽인데, 호텔 신라가 갑자기 오늘 5%가 오르고 거래대금도 860억 나왔네요. 21선이 완전한 이 쌍바닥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주봉상으로 봤을 때도 이렇게 얽혀있던 이평선들을 오늘 하루에 다 뚫어버리는 긍정적인 모습을 연출했습니다. 호텔 신라지만 호텔보다는 면세점의 매출이 많고, 마찬가지로 중국의 어떤 봉쇄 완화 이런 기대감 등으로 올랐는데, 시가총액은 3조 1000억이고 연간 단위 흐름은 이제 계속 좋아지겠죠. 재작년 적자, 작년 turnaround, 올해, 내년, 내후년 실적이 더 증가하는 부분들이 주가의 어떤 상승의 동력이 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은 참 좋은 여행입니다. 물론 여행사가 하나투어도 있고 모두투어도 있고 참 좋은 여행도 있는데 기술적 흐름은 비슷해요. 그리고 다 적자예요. 그러면 굳이 하나투어처럼 시총이 큰 회사를 굳이 픽할 필요가 없죠. 다 어차피 적자인데 시총 1470억에 참 좋은 여행인데 21선 쌍바닥을 그리면서 여행주가 갈 듯 갈 듯 정말 못 가죠. 모두 투어도 거의 똑같은 그림입니다. 모두 투어. 거의 뭐 이게 지금 똑같은 차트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정말 똑같죠. 그래서 더 시총이 가벼운 참 좋은 여행을 골라봤고요. 주간 단위 흐름도 올라가 있고 이제 일본 여행이나 이런 것들이 더 가시화되고 하면 실적이 또 개선될 여지인데 이번에는 정말 가는지 한번 지켜볼 부분인데요. 얼마 전에도 9월 달에도 20주선을 상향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지만 이때는 아쉽게도 20주선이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20주선이 바닥을 다지고 상향 곡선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유리한 환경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다음은 광고회사 오리콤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지난 주말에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 오늘 또 이렇게 강하게 26%나 상승을 했습니다. 시가총액이 1300억 정도 되고 어쨌든 돈을 버는 광고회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아주 강하게 올랐네요. 상승 이유를 찾아봤는데 아주 뭐 특별하게 부각되는 뭐 기사나 이런 내용들은 찾지 못했고요. 두산 관련 계열사로 나오네요. 아무튼 큰 상승을 보인 종목으로 특징주에 오리콤이 있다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 카카오페이가 오늘 16.4% 올랐습니다. 내용은 어떤 내용이었냐면 그 교통카드 회사를 인수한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교통카드 회사를 인수해서 과연 시가총액이 8조 4천억이나 되는 회사가 교통카드 1등도 아니고 뭐 2등을 인수한다고 해서 16%나 오를 만한 일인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내년도, 내후년도에도 뭐 한 500억 정도 버는 걸로 나오는데 시가총액은 8조 4천억. 그래서 저는 이제 뭘 보냐면 카카오페이는 전고점이 전고점이 이날 이제 전고점이니까 종가 기준으로 보면 65,900원. 그러니까 66,000원을 뚫고 가면 카카오페이는 추세적인 상승으로 보고, 오히려 66,000원을 못 뚫고 내려가면 쌍봉으로 내려갈 수 있는 모습이 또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어떻게 가는지에 따라서 우리는 대응을 하면 되죠. 만약 이게 정말 추세적으로 상승을 하고 주봉상으로 봤을 때도 주봉상 지금 상승 패턴의 모습이잖아요. 상승 패턴을 정말 지켜갈 건지 아니면 여기에서 다시 내려올 건지, 그거는 66,000원을 일단은 뚫어주는 모습, 종가 기준으로 66,000원, 물론 뭐 윗꼬리 기준으로는 70,000원까지 있지만 이 물린 물량, 그러니까 70,000원까지가 확실하겠네요. 여기 윗꼬리에 물린 물량까지 다 잡아먹고 상승을 한다 그러면 완연한 상승 추세인 것이고, 또 이 부분에서 헤매다가 떨어지면 쌍봉의 모습으로 또 떨어지는 모습이 나올 거기 때문에 그에 맞게끔 대응을 하면 되겠고요. 제가 자율주행 종목으로 두 가지를 항상 강조하는데, 넥스트칩하고 모트렉스죠. 예, 모트렉스. 이런 종목들은 모트렉스 같은 경우도 이제 조정을 오늘 좀 받았는데 20주선, 60주선, 120주선이 완전 정배열로 그냥 쭉 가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고, 실적도 너무 좋고요. 이런 종목들은 21선 근처까지, 이왕 어차피 내려온 거 21선 근처까지 와서 21선을 밟고 올라서는 단양봉이 나오거나 지지되는 모습에서 매수하면 좋은 종목이 되겠고요. 넥스트칩 같은 경우는 밟고 올라왔으니까 여기에서 지지가 되는 모습을 보고 사도 늦지 않다. 시가총액은 1470억이고 올해까지는 적자지만 내년 내후년 흑자로 돌아서고 매출도 320억, 800억, 1270억 성장을 하는 기대감이 큰 회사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저평가의 대장주, 신세계인데요. 신세계도 이제 오늘 5% 오르면서 이런 21선 쌍봉의 모습을 그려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주봉상으로도 아직 올라오지도 않았네요. 시가총액이 2조 2천억인데 올해 4천억 정도 버네요. 아니죠. 올해 지배주주 순이익이 3,600억, 4천억, 4,700억 이렇게 계속 올라가고, 예, 그런 부분들은 매력이 있죠. 그리고 배당도 뭐 조금씩 주는 회사이고요. 그래서 대형주 중에 정말 이 주봉상으로도 지금 쌍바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쨌든 시총 2조 이상 이런 종목 중에서 가장 못 간 종목인데 과연 요번에는 갈 수 있을지 일단은 흐름을 지켜보시면서, 어차피 지금 61선을 뚫었으니까 61선을 뚫고 그 위에서 지지되는 모습들은 일단 확인해 봐야 되겠네요. 다음은 방산 관련한 종목 풍산인데요. 21선이 높은 쌍바닥으로 거침없이 상승을 하고 있는데 시가총액 8,900억이고 올해는 1,700억, 내년 1,400억, 1,500억 번다고 나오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더 벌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풍산이 원래 갔어도 벌써 더 갔어야 되는데 뭐 물적 분할한다 어쩌고 저쩌고 얘기가 좀 나오기도 했었죠. 그런 것들에 대한 부분은 어느 정도 완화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지금 미국도 그렇고 유럽도 그렇고 포탄이 없어서 난리라고 합니다. 그러면 전쟁이 끝나도 그 부족분을 다 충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처럼 포탄을 잘 만들고 빨리 만드는 나라가 없어서 더 많은 어떤 수주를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는 방산 종목이고요. 마지막입니다. 계룡건설이 중소형 건설사 중에서 아주 양호한 재무 흐름을 가지고 있고 시가총액 1875억, 정말 많이 내렸죠. 계룡건설이. 오를 때는 45,000원까지 올랐던 것이 지금 반토막 이하네요. 지금 20주선 위에 이번 주에 겨우 지금 올라서 있는 상황이고, 올해도 당기순이익이 한 900억 정도 나오는 회사인데 시가총액 1870억이니까 뭐 PER 2배 정도밖에 안 되죠. 수주가 해외 수주를 또 했다는, 컨소시엄으로 해외 수주했다는 내용이 부각되면서 오늘 3.45% 상승을 했습니다. 이상 오늘 상승한 종목들 22개 종목들 분석을 해봤고요. 참고로 특징주도 설명을 드렸고 저평가 매력이 있는 공략할 만한 종목도 함께 소개해 드렸으니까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